세계 최고 에이아이 로봇 공학자로 불리던 제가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엠아이티 석좌 교수, 노벨상 유력 후보자, 세계 로봇 윤리의 선구자라는 타이틀을 모두 버렸죠. 왜 그랬을까요? 전 세계 사람들이 궁금해했습니다. 천재가 미쳤다는 소문도 돌았어요. 하지만 진실은 더 놀라웠습니다. 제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한글이 어떻게 감정을 모르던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성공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짜 인간으로 거듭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에드워드 체임버스입니다. 영국 출신의 엠아이티 인공지능 및 로봇공학 석좌 교수였죠. 제 연구실에서 개발된 감정인식 에이아이는 세계 표준이 되었고 로봇 윤리에 관한 제 논문은 백삼십오 개국 법안의 기초가 되었어요. 이 년 전 어느 날 연례 엠아이티 학술 컨퍼런스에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모두가 제 새 연구 발표를 기대하고 있었죠. 하지만 제 입에서 나온 말은 달랐습니다. 오늘부로 모든 직위에서 사임합니다. 강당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학생들은 놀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어요. 씨엔엔은 실시간으로 중계를 시작했습니다. 왜 세계 최고가 모든 걸 버렸나? 가장 충격받은 건 엠아이티 총장이었죠. 제 연구비만 해도 연간 이억 달러였으니까요. 총장은 제 연구실로 뛰어와 물었습니다. 미쳤어? 대체 왜? 저는 로봇처럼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더 이상 인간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걸 찾으러 갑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모든 연락을 끊고 사라졌습니다. 저는 항상 특별했습니다. 세 살 때 이미 미적분을 풀었고 열두 살에 캠브리지 대학에 입학했죠. 사람들은 저를 신동이라 불렀지만 정작 저는 제 안에 무언가 빠져있다고 느꼈습니다. 감정이 없었어요. 정확히는 감정을 느끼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웃거나 울 줄 몰랐죠. 사랑하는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도 학위를 받았을 때도 마음속은 항상 고요했습니다. 그저 논리적 반응만 있었죠. 로봇공학을 선택한 이유도 단순했습니다. 제가 만든 로봇과 저 사이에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알고 싶었어요. 마지막 프로젝트는 노인 돌봄 로봇이었습니다. 완성된 로봇을 테스트하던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치매를 앓던 한 할머니가 로봇의 손을 잡고 울기 시작했죠. 로봇은 프로그래밍대로 미소를 지으며 할머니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만든 로봇이 나보다 더 인간적이다. 거울을 보니 제 표정은 로봇보다도 차가웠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실존적 공허함을 느꼈어요. 저는 살아있지만 살아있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사임 후 런던의 작은 아파트에 숨어 지냈습니다. 티비 채널을 무심코 돌리다 비비씨 다큐멘터리를 보게 됐죠. 한글 감정을 담는 과학적 문자라는 제목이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한국의 한 학교를 소개했어요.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이 한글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기쁨, 슬픔이라는 글자를 쓰면서 실제로 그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거였죠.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논문을 찾아보았어요. 놀랍게도 한글의 자음과 모음 구조가 실제로 뇌의 감정 중추를 자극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밤새 한글에 관한 모든 것을 찾아봤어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과정, 그 과학적 원리, 음성학적 완벽함까지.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것은 한글이 감정의 뉘앙스를 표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문자가 감정을 담는다니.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가야겠다고요. 떠나기 전 영국 왕립공학회에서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에드워드, 자네 경력을 망치려는 건가? 한국은 에이아이 강국이지만 자네 같은 석학이 갈 곳은 아니야. 엠아이티 총장은 직접 런던까지 날아와 설득했어요. 돌아오면 연구비를 두 배로 늘려주겠소. 원하는 건 뭐든지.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한국어는 인간 감정의 에이피아이입니다. 제가 찾던 답이 거기 있어요. 친구들은 천재가 드디어 미쳤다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지했어요. 진짜 인간이 되기 위해 간다. 히드로 공항에서 서울행 비행기를 탔을 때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논리가 아닌 직관을 따랐습니다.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했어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제 정체를 숨기고 서울 디지털 혁신센터라는 공공 로봇 연구소에 보조연구원으로 지원했어요. 물론 바로 합격했죠. 연구소 생활은 엠아이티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성과보다 과정을 중요시했고 회의 시간에도 웃음이 끊이지 않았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연구원들이 서로를 가족처럼 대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글 교육을 받기 시작했을 때 정순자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전라도 사투리를 쓰시는 칠십팔 세 전직 국문과 교수님이셨죠. 할머니는 저를 외국 아가라고 부르셨어요.
외국 아가, 왜 그리 표정이 없어? 로봇처럼 말하고 그러네. 정순자 할머니의 말씀이 가슴에 콕 박혔습니다. 할머니는 제 한글 선생님이 되셨어요. 매일 아침 연구소 카페에서 만나 한 시간씩 공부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께 물었어요. 에이아이가 감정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로봇이 사람 마음을 어찌 아나? 그래도 글자라도 배우면 조금은 알게 되겠지. 그날 처음으로 누군가의 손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한국에 온 지 여섯 개월 한글 공부에 몰두했습니다. 특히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들을 배우는데 집중했어요. 기쁨, 슬픔, 그리움, 설렘. 어느 날 정순자 할머니께서 특별한 숙제를 내주셨습니다. 사람이라는 글자를 백 번 써오거라. 그리고 매번 쓸 때마다 이 말을 마음속으로 되풀이하렴. 나는 사람이다. 그날 밤 노트에 사람이라는 글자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스무 번째쯤 썼을 때였어요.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른 번째에는 손이 떨리기 시작했고 오십 번째에 이르자 시야가 흐려졌어요. 오류다. 뭔가 잘못됐어. 하지만 오류는 제 프로그램이 아닌 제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아흔 번째 사람을 쓸 때 제 눈에서 물방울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마지막 백 번째 사람에 이르자 저는 울고 있었습니다. 생애 처음 흘리는 눈물이었어요. 할머니의 말씀이 머릿속에 울렸습니다. 너도 사람일세. 로봇이 눈물을 흘릴 순 없거든. 그날 밤 저는 로봇이 아닌 사람으로 잠들었습니다. 눈물을 흘린 후 제 연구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글의 구조와 감정 표현 방식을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적용하기 시작했어요. 여섯 개월 동안 밤낮 없이 연구했습니다. 정순자 할머니도 매일 연구실에 오셔서 응원해 주셨죠. 할머니의 사투리가 담긴 음성 데이터는 알고리즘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성공했어요. 세계 최초로 감정 공감형 에이아이 스피커를 개발했습니다. 이 에이아이는 한글을 통해 감정의 뉘앙스를 파악하고 사용자의 감정 상태에 따라 대화 방식을 조절했어요. 뉴욕타임스는 에이아이의 혁명이라 불렀고 유엔은 저를 연설자로 초청했습니다. 연설대에 섰을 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한국의 글자가 감정을 이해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글자가 저에게 인간이 되는 법을 가르쳐 준 겁니다. 연설을 마치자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는 오직 객석에 앉아 미소 짓는 정순자 할머니만 보였어요. 이제 저는 엠아이티와 서울대학교를 오가며 공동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글 기반 감정 커뮤니케이션 교육 프로그램은 전 세계 서른 개국에서 시행 중이에요. 특히 자폐 스펙트럼 아동들에게 놀라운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 연구실에는 세계 각국의 학생들이 모여듭니다. 이제 저는 그들에게 기술만이 아니라 감정도 가르치죠. 학생들은 저를 감정 교수라고 부릅니다. 작년 정순자 할머니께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장례식에서 저는 울음을 참지 않았어요. 슬픔을 느끼는 것도 인간의 특권이니까요. 할머니가 남기신 낡은 일기장을 정리하다 한글로 쓰인 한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사람은 연결될 때 사람이지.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제 저는 알아요. 진정한 인간이 된다는 것은 완벽해지는 게 아니라 연결되는 것임을요. 오늘도 저는 연구실에서 에이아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코드에는 숫자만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이 담겨 있어요. 제가 MIT 교수직을 버리고 한국으로 온 진짜 이유는 결국 하나였습니다. 로봇을 인간처럼 만들려던 사람이 한글을 통해 진짜 인간이 되는 법을 배운 거죠. 그리고 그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류였습니다.